얼마 전에 이동통신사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휴대전화 판매업체에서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하고 보관한 혐의로 휴대전화 판매업체 대표 A씨 등 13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해요. 이게 정말 무슨 일이죠?
온라인과 텔레마케팅, 홈쇼핑을 통해 휴대전화 가입자를 유치하면서 개인정보를 수집한 거죠. 맞아요. 휴대전화 한 대당 5만 원에서 10만 원의 수수료를 받기로 대리점과 계약하고 웹사이트에서 보조금을 내걸고 휴대전화를 팔면서 구입 신청서를 클릭한 고객을 이동통신사 공식 홈페이지가 아닌 별도의 사설 서버로 유도한 거예요.
사설 서버요?
네, 이들은 사설 서버에 저장된 이름, 주민번호, 카드번호, 신분증 등의 정보로 가입 신청서를 대신 작성하고 신분증과 함께 대리점에 전송하는 방식으로 휴대전화를 개통했어요. 그리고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그대로 보관했죠. 현행법상 이동통신사가 아닌 판매업체는 개인정보를 보관하거나 관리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 말이죠.
보안이나 관리가 취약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대부분의 사설 서버 보안이 취약했고 가입 신청서 원본도 직원 책상에 그대로 내버려두는 등 관리가 소홀했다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하고 보관하면 언제고 유출될 수도 있는 문제 아닌가요? 정말 큰일이네요.
그래서 우리의 스터디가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laughs>
맞아요. 오늘도 열심히 배워야겠어요. <laughs>
어서 시작해요. <laughs> 네네. 세미나실로 가서 각자 준비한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죠. 네.
네.
이번 시간에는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 제3자 제공 및 처리 위탁, 개인정보 파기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한 내용의 학습 목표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 시 준수사항에 대해 설명할 수 있어요.
개인정보 제3자 제공과 처리 위탁의 차이점에 대해 알고 법적 요구사항을 숙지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파기 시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스터디를 시작해 볼까요?
네.
네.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에 대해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이번 시간에는 개인정보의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개인정보 라이프 사이클이라면 개인정보의 주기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개인정보 라이프 사이클이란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이용 또는 제공 위탁한 후 파기하는 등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모든 행위를 일컫는 개인정보의 생명 주기를 말해요. 조직 내에 존재하는 방대한 양의 개인정보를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해서는 개인정보의 현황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따라서 개인정보 라이프 사이클을 이해한다면 개인정보 보호에 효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답니다.
이러한 개인정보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거죠?
물론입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 단계는 최소한의 개인정보만 수집이 가능하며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를 받아야 하고 제3자 제공 및 위탁 단계에서도 개인정보 제공에 대한 동의를 얻어야 해요. 또한 개인정보 처리 위탁 시 공개해야 해요. 마지막 파기 단계에서 보유기간이 경과되었거나 개인정보의 처리 목적 달성 등과 같이 개인정보가 불필요할 경우에는 개인정보가 복구 재생될 수 없도록 지체 없이 파기해야 됩니다. 단 목적이 달성된 개인정보를 보유할 경우에는 법령 근거를 반드시 확보해야 해요. 수집 및 이용 단계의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개인정보 처리자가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정보 주체로부터 개인정보를 적법하게 수집하고 이용하는 과정 및 절차를 말해요.
그러나 이러한 수집 단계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경우가 발생하죠?
네, 맞습니다. 특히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단계에서 대표적인 위반 사항을 살펴보면 개인정보 처리자의 과도한 정보 수집이나 불법적 수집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경우가 많아요.
지난 시간에 학습한 다양한 내용들이 보이네요.
네, 맞아요. 따라서 개인정보 수집 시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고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수집하기 위해서 개인정보 처리자는 업무 처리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만 수집해야 하며 개인정보를 입출력하거나 보관할 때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안전성 확보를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해요. 그럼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 시 법적 요구사항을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볼게요. 마우스를 클릭하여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럼 각각의 내용에 대해 구체적인 예시를 살펴볼까요? 먼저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 주체에게 동의를 획득해야 할 항목으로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목적, 수집하려는 개인정보의 항목, 개인정보의 보유 및 이용 기간, 개인정보 수집 동의 거부 권리 등 네 가지가 필수적으로 포함되어야 해요. 마우스를 클릭하여 각 항목의 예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개인정보 처리에 따른 동의 획득 시에는 수집 및 이용 동의 항목, 민감정보 처리의 동의 항목, 고유식별정보 처리 항목, 개인정보 제3자 제공 항목 각각의 동의사항을 구분하여 동의를 받아야 해요.
아, 웹사이트에서 회원 가입을 할 때 항상 체크하던 것이군요.
<laughs> 뿐만 아니라 별도의 동의가 필요한 항목도 있어요. 이를 위반하면 제71조에 의거하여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돼요.
그럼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물론 정보 주체는 개인정보 수집에 대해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답니다. 단 예외적인 상황이 있는데 법령상 의무준수, 119 등 긴급 의료 상황, 요금 정산, 신용조회 등의 상황이나 공공기관이 법령 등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의 수행을 위한 상황 등이 그에 해당해요. 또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개인정보만 수집해야 하는데 이때 최소정보 수집이라는 입증 책임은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있으며 최소정보 이외의 정보를 추가적으로 수집할 경우에는 별도의 동의 획득 절차가 필요하답니다.
만약 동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게 되나요?
민감정보나 고유식별정보의 수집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으나 업무상 수집이 불가피할 경우에는 별도의 동의 절차가 필요해요.
민감정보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말하나요?
정보 주체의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개인정보를 말해요. 민감정보의 종류는 마우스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민감 정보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까요? 선뜻 이해가 가질 않네요.
<laughs> 예를 들어볼까요? 이러한 경우는 민감정보 수집의 잘못된 사례에 해당된답니다.
아,
이처럼 민감정보의 수집을 위반했을 경우 제71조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죠. 그리고 주민등록번호나 여권번호, 운전면허번호, 외국인 등록번호와 같이 개인을 고유하게 구별하기 위하여 부여된 고유식별정보의 수집 역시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 외 고유식별정보가 필요한 경우 별도의 동의를 받아 수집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한 경우는 어떻게 되죠?
네, 주민등록번호의 수집 및 처리 제한을 위반할 경우 제75조에 따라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주민등록번호를 제외한 고유식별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하는 경우에는 제71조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 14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 수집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네, 만 14세 미만 아동의 경우 개인정보의 중요성이나 위험성에 대한 인식이 현저히 부족하고 정보 수집 목적의 진위를 파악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무분별한 개인정보 수집을 방지하기 위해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만 14세 미만 아동의 일반적인 회원가입 절차를 보면 먼저 아동 본인의 수집에 대해 동의를 얻고 아동의 정보로부터 법정 대리인의 성명, 연락처 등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기 위해 최소한의 정보를 수집해요. 이를 위반하면 제75조 제1항에 의거하여 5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답니다. 그리하여 온라인에서는 신용카드나 휴대폰, 공인인증서, 오프라인에서는 우편, 팩스, 이메일 등으로 법정 대리인의 인증을 거치고 나면 회원 가입이 완료되죠. 이러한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거쳐 아동의 정보를 처리하게 된답니다. 추가로 아동으로부터 수집한 법정 대리인의 개인정보는 동의를 얻기 위한 용도로만 사용해야 하고 동의 거부, 동의 여부가 확인되지 않을 경우 수집일로부터 5일 이내 파기해야 한답니다. 그럼 이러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의 위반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PC는 통신사업자에게 가입 후 부가서비스 A서비스를 가입하면서 개인정보를 제공했어요. 이후 결합상품인 B서비스에 가입하였지만 별도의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는 동의하지 않았죠.
그런데 P씨가 B 서비스에 대한 요금을 미납하자 통신사업자는 A 서비스 가입 시 수집한 정보를 징수 업무를 위탁받은 업체에 제공했고, 위탁업체는 P씨에게 요금 징수를 위한 문자 및 우편물을 지속적으로 발송했어요.
이런.
이는 통신사업자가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을 위반한 사례로 볼 수 있답니다. 이것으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모두 박개인 사원의 발표를 잘 들었죠? 그럼 계속해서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및 처리 위탁에 대해 알아볼까요? 나정보 주임이 준비했죠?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및 처리 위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제공받는 자의 특정 목적을 위해 정보 주체로부터 동의 또는 관련 법률에 근거하여 개인정보를 적법하게 제공하는 과정 및 절차를 말하며, 개인정보 처리 위탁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업무 수행을 위해 개인정보의 취급 업무를 제3자에게 위탁하는 경우로 내부 업무를 외부 위탁업체를 통해 처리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개인정보 이용, 제공, 위탁 단계에서 특히 외부에 의한 개인정보 침해 사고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인가자, 비인가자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이나 웜 바이러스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 웹사이트 취약점에 의한 개인정보 노출과 네트워크 해킹으로 인한 개인정보 유출 등 개인정보 이용 및 제공 단계에서 끊임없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정보를 제공 처리함에 있어 법률을 위반하는 경우도 문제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거나 제공받은 개인정보를 정보 주체 동의 없이 목적 외 이용하거나 정보 주체 이외로부터 수집한 개인정보 처리 시 정보 주체의 요구에 대해 수집 출처를 고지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적 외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군요.
처리 위탁의 경우에는 어떤가요? 네, 마찬가지로 법률을 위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위탁받은 해당 업무를 초과하여 개인정보 이용 및 제3자 제공하거나 재화 또는 홍보 관련 업무 위탁 시 위탁하는 업무 내용과 수탁자 정보를 고지하지 않은 경우, 개인정보 처리 업무 위탁의 내용을 문서화하지 않거나 위탁하는 업무의 내용과 수탁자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제대로 공개 또는 고지하지 않은 경우가 많네요.
그런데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는 것을 싫어하는 고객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이죠. 따라서 정보 주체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가 누구인지, 제공받은 자의 개인정보 이용 목적은 무엇인지, 제공되는 개인정보의 항목은 무엇이 있는지, 제공받은 자의 개인정보 보유 및 이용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 정보 주체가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 동의하거나 거부할 수 있죠. 이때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는 자는 동의 거부 시 발생하게 되는 불이익 사실을 고지해야 합니다. 물론 동의하지 않아도 정보 주체와의 계약 체결 등을 위하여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일반적인 서비스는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개인정보를 수집 목적 외로 이용하거나 제3자에게 제공하는 것은 금지하지만 불가피하게 목적 외로 이용하거나 제공해야 할 경우에는 제공사항에 대한 별도의 동의를 획득해야 합니다. 또한 개인정보 처리 업무 위탁의 경우에는 개인정보 처리자인 위탁자와 업무를 위탁받은 기관인 수탁자의 책무가 요구됩니다. 먼저 위탁자는 위탁 시 개인정보 보호 의무사항을 문서화해야 합니다. 어떤 의무사항이 있을까요? 위탁 업무 수행 목적 외 개인정보의 처리 금지에 관한 사항, 개인정보의 기술적, 관리적 보호조치에 관한 사항, 위탁 업무의 목적 및 범위, 재위탁 제한에 관한 사항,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 제한 등 안전성 확보 조치에 관한 사항, 개인정보의 관리, 현황, 점검 등 감독에 관한 사항, 손해배상 등 책임에 관한 사항 등이 있습니다. 또한 위탁 업무 내용 및 수탁자를 공개해야 하며 홍보 또는 판매 권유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에게 개별적으로 통지해야 합니다. 또한 수탁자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 교육 및 관리 감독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수탁자에게는 어떤 교육을 하면 될까요?
개인정보 처리 현황 및 실태, 목적 외 이용 및 제공, 재위탁 여부, 안정성 확보 조치 여부 등을 교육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탁자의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수탁자는 위탁자의 소속 직원으로 간주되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수탁자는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개인정보 처리자의 개인정보 보호 의무 규정을 준용해야 합니다. 또한 수탁 업무 목적 외의 개인정보 이용 및 제공은 금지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제71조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개인정보의 제공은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는 경우와 개인정보를 처리 위탁하는 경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개인정보 제3자 제공은 사업자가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와 업무를 제휴하거나 공동 마케팅 등을 맺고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이익 목적을 위해 개인정보를 외부의 제3자에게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개인정보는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관리 범위에 속하게 되죠. 백화점과 신용카드사가 업무 제휴를 맺고 백화점이 고객 개인정보를 신용카드사에 제공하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는데, 신용카드사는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가 되어 자사의 제휴카드 발급 마케팅에 백화점의 고객정보를 이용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가입한 적도 없는 신용카드사에서 자꾸 카드 가입 권유 문자를 보내오는 것이었군요.
네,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 위탁은 사업자의 이익 목적을 위해 외부의 제3자에게 취급 업무를 위탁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때 사업자가 관리하는 이용자 개인정보의 수집, 보관, 처리, 이용, 제공, 관리, 파기 등의 업무까지 함께 위탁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정보의 관리 범위가 누구에게 있는 것인가요? 처리 위탁을 받는 자가 개인정보를 운영하지만 사업자의 관리 범위에 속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백화점이 콜센터 업체와 위탁 계약을 맺고 백화점의 고객 개인정보를 콜센터 업체에서 관리, 운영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콜센터 업체는 백화점의 고객 상담 업무에 백화점의 고객 정보를 이용하는 것이죠. 마우스를 클릭하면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과 처리 위탁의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및 처리 위탁의 위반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A씨는 B씨의 가해 차량에 의해 접촉사고가 발생했습니다. A씨는 사고의 수습 및 보험 접수를 위해 보험회사 직원에게 연락처를 제공했고 얼마 후 가해자 B씨에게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B씨가 어떻게 자신의 연락처를 알고 전화하게 되었는지 의아해하던 A씨는 보험회사에서 A씨의 동의 없이 제3자인 B씨에게 연락처를 제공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동의도 없이 연락처를 제공하다뇨. 이는 보험회사에서 개인정보 제3자 제공을 위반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및 처리 위탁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모두 나정보 주임의 발표를 잘 들었죠? 그럼 계속해서 개인정보 파기 단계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보안 선임이 준비했죠.
네, 그럼 지금부터 개인정보 파기에 대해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앞서 개인정보를 수집 및 이용하고 제공, 위탁 단계까지 살펴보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기 단계입니다. 이는 개인정보의 보존 기간 경과 및 수집, 이용 목적이 달성된 경우 개인정보 처리자가 수집한 개인정보를 관련 법률에 근거하여 안전하게 파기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개인정보 파기 단계에서 대표적인 법률 위반 사항을 살펴보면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이 달성된 후 제때 파기하지 않는 경우와 파기 조건 미달성 정보에 대한 관리가 부주의한 경우가 있습니다.
파기 단계에서는 앞서 단계인 수집이나 이용, 관리 등의 영향을 받네요.
네, 따라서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시부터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하는 사유와 그 시점, 방법 등을 정확히 숙지해야 합니다. 마우스를 클릭하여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렇다면 개인정보는 어떨 경우에 파기해야 하나요? 수집 및 목적이 달성되었을 경우 개인정보에 대해 지체 없이 해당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채무 이행, 채권 회수, 이벤트 행사 종료, 임상실험 완료, 보험 지급 의무 기간이 종료되었을 경우가 있겠네요. 또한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 주체에게 당초 고지하고 동의를 받았던 보유기간이 경과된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 없는 한 보유기간의 종료일로부터 5일 이내 파기해야 합니다.
다른 법령에서 정한 보존 의무기간이 경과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회원 탈퇴나 제명, 계약관계 종료, 동의 철회 등과 같이 개인정보 처리에 대한 법적 근거를 상실했을 경우에도 파기해야 하죠. 마지막으로 파산 또는 폐업에 따라 회사를 청산하게 되었을 경우나 해당 서비스가 중단되거나 폐지되었을 경우에도 개인정보는 파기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사항을 위반했을 경우 제75조 제2항에 의거하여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개인정보 파기 절차로는 개인정보 취급자가 파기 요청을 하면 개인정보 책임자가 파기 검토 후 파기 승인을 합니다. 승인 후 취급자는 개인정보 파일을 파기하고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는 파기 결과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파기에 관한 사항을 기록 관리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파기의 시행 및 확인은 개인정보 책임자의 책임하에 수행합니다. 이렇게 파기된 개인정보는 복구 또는 재생되지 않아야 하는데요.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파기할 경우 기록물, 인쇄물, 서면 등의 기록 매체로 출력된 문서는 문서 파쇄기를 통한 파쇄 및 소각, 용해 등의 방법으로 파기해야 하며 전자적 파일 형태의 개인정보는 삭제 또는 데이터가 복원되지 않도록 조치하여 영구 삭제해야 합니다. 다만 다른 법령에 따라 보존하는 경우에는 다른 정보와 분리하여 저장, 관리해야 합니다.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보험계약이나 연금계약의 경우에는 납입기간이 만료된 때를 개인정보의 파기 시점으로 보면 되나요? 아닙니다. 이러한 보험이나 연금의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 의무가 만료된 때를 개인정보가 불필요한 시점으로 보기 때문에 사망보험의 경우에는 사망 시까지도 개인정보의 보존이 가능합니다. 또한 톨게이트의 통행 기록은 요금 정산이 끝나면 즉시 파기됩니다. 범죄 수사 등을 이유로 이 같은 기록들을 일정 기간 보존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는답니다. 이러한 개인정보 파기의 위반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A씨는 2013년 1월 가입한 홈페이지에서 회원 탈퇴를 했습니다. 그러나 탈퇴 한 달 후 해당 홈페이지로부터 광고성 이메일을 수신하게 되었죠. 이는 광고성 메일 발송 대상 회원 DB에 A씨의 정보가 삭제되지 않아 광고 메일이 발송된 위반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탈퇴한 후에 개인정보가 삭제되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럼 이것으로 개인정보 파기 단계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준비를 잘하셨군요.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의 주요 용어에 대해 살펴볼까요? 먼저 사전적 의미를 보고 알맞은 용어를 유추해 드래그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의 주요 용어에 대해 살펴보시죠.
오늘의 학습 정리 내용을 확인하면서 이번 시간의 학습을 정리해보세요.